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연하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귀신과 잘 싸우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가 제가 귀신과 싸우는 사역을 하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제는 돌아갈 수 없는 운명이 되어버렸습니다. 귀신에 대해 무지한 사람들은 악한 영들은 자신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여기겠지만 실상 그렇지 않아요. 귀신들은 이 세상의 통치자이고 성령의 사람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을 지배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성령의 사람이 아니라면 귀신의 포로로 잡혀 있다고 보면 틀림없겠죠. 물론 제 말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겠지만 말이에요. 그러나 저는 귀신과 싸우는 분야의 전문가예요. 그동안 수많은 경험과 사례를 통하여 악한 영을 밝히는 정체와 그들의 공격, 그리고 귀신들이 포로로 잡혀있는 사람들의 증상이나 삶의 모습을 그동안 수많은 칼럼이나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주장을 인정하지 뭐 않는 것이야 뭐 본인들의 자유겠지만 제 주장이 틀렸다고 뭐 주장한다면 저처럼 삶의 현장에서 경험한 체험을 사례로 보여주며 어 말해야겠죠. 그렇지 않다면 당신의 주장은 그저 희망사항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참에 귀신과 잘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이 사람을 어떻게 공격한다고 믿습니까? 뭐 귀신 영화나 납량 특집 티비 드라마처럼 산발하고 소복한 모습으로 나타나서 날카로운 손톱으로 할퀴고 뾰족한 송곳니로 목덜미를 물어뜯는 공격을 한다고 믿습니까? 이러한 공격은 작가의 상상력에 불과하죠. 귀신에 대해 가장 정확하게 말해주는 근거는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 절대 분면의 질, 불변의 진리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성경과 다르게 말하는 주장은 한마디로 가짜예요. 그렇다면 당신은, 당신이 알고 있는 귀신 이야기는 죄다 가짜이면 틀림없겠죠. 귀신에 대해 또 많이 말하는 이들이 바로 무당이나 퇴마사 혹은 뭐 절의 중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체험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주장하고 있으니 귀가 솔깃하기도 하겠죠. 그러나 귀신은 거짓의 아비이며 속이는 데 명수입니다. 저도 오랫동안 귀신을 쫓아내면서 그들의 거짓말이나 속이는 수법에 대해 환하게 알게 되었어요. 그러나 무당이나 퇴마사, 중들이 말하는 귀신 이야기도 악한 영에 속아, 속아서 말하는 주장이라고 보면 뭐 거의 틀림없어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세상 사람들이야 무당의 말을 절, 솔깃하게 듣더라도 성경을 진리라고 믿는 크리스천들은 말씀을 잣대로 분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대부분의 목회자들은 사탄이나 귀신에 대해 무지하기 짝이 없으니 뭐 평신도들이야 말할 것도 없겠죠. 그렇다면 귀신은 어떻게 사람을 공격하여 지배하는지 성경의 내용을 통해 살펴봅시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이죠. 베드로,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와 아나니아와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성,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도행전 오 장 삼 절이죠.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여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삼 절입니다.
위 세 구절은 악한 영이 어떻게 사람을 공격하는지 잘 말해주고 있어요. 귀신들은 머리를 타고 앉아 자신들의 생각을 넣어주고 조종하고 있죠. 그래서 귀신이 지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싫어하는 죄를 밥 먹듯이 짓고 있으며 말과 행동은 물론이고 어떤 일을 실행하는 동기나 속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할 뿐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려는 생각은 사탄이 넣어주었으며 그는 그 생각을 받아들여 어, 자신의 생각인 줄 알고 실행에 옮겨서 지구상 최악의 인물이 되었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역시 재산을 팔아서 교회에 바치려는 착한 일을 하였지만 결국 성령을 속이고 교회를 속이려는 귀신의 생각을 받아들여 부부가 한날에 끔찍한 죽임을 당하는 재앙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마술사 시몬은 빌립이 행하는 성령의 능력을 보고 예수를 믿고 세례까지 받았으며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돈 주고 사려고 제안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의 배후에는 악독과 불의를 넣어주고 조종하는 사탄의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어요. 이렇듯 귀신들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교묘하게 생각으로 넣어주는 공격을 통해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으로 받아들이면 안에 들어가서 집을 짓고 본격적으로 그 사람을 지배하고 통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귀신이 넣어주는 죄악된 생각을 분별하여 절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예수피를 의지하는 축출 기도로서 생각을 몰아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귀신들이 가장 많이 넣어주는 생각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미움, 시기, 질투, 억울함, 분노, 싸움, 분열 등이죠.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귀신들이 가장 많이 넣어주는 생각들입니다. 미움이, 미움이나 분노, 싸움이나 분열은 귀신들이 가장 선호하는 공격이며 이런 공격을 통해 가정과 교회, 직장과 정부를 파괴하는 동력으로 사용하죠. 이런 공격의 처음은 자신이 피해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게 하거나 거스름이 올라오는 분노에 찬 생각을 넣어주는 것으로 시작해요. 그래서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하면 귀신의 생각이 귀신들이 넣어준 생각을 본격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면 틀림없어요. 이러한 생각이 귀신이 넣어주는 생각인지 알아채는 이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미움, 분노, 싸움, 분열의 죄를 차례로 차례로 지으며 영혼이 상처받고 병들며 삶이 파괴되는 것을 무기력하게 바라보아야겠죠. 두 번째, 걱정, 염려, 두려움, 불안, 조급함, 실망, 자, 자포자기, 서러움 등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 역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의 단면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환경과 상황 혹은 사람들의 불길한 조언과 세상 뉴스를 통해 부정적인 생각을 받아들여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러나 이 역시 귀신들이 넣어주는 생각이죠. 이런 생각을 지속적으로 받아들이면 귀신들이 안에 들어와서 뇌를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그 증상이 바로 다양한 정신질환이나 중독 등으로 드러나고 있어요. 세 번째, 자기의, 자기만족, 자기확신, 자기연민 등입니다.
세 번째 생각이 가장 치명적인 귀신들의 공격인데 이는 그 누구도 눈치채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특히 학식이 많은 목회자이거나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거나 부자, 권력이나 재능, 명예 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공격은 치명적이죠. 그들은 죄다 자시, 자기 생각이나 주장이 옳다고 믿는 자기 의가 강하며 성경의 잣대가 아닌 스스로 확신하는 믿음을 굳게 잡고 있기 때문이죠. 또한 자기 만족에 빠지는 일도 허다하고 일이 잘못되면 자기의 미래에 사로잡혀 자기 위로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는 우상숭배에 약한 죄이지만 이런 생각이 귀신들이 넣어주는 생각인지 알아채지 못하고 그들의 포로로 잡혀 살다가 지옥불에 던져지게 되죠. 이 밖에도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탐욕이나 육체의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죄악도 귀신들이 즐겨 사용하는 공격수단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오면 사라질 때까지 예수피를 외치면서 쫓아내야겠죠. 그러나 평소에 기도훈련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알아채더라도 쉽게 받아들여 무너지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므로 항시 악한 영의 공격에 대한 분별력을 가다듬으면서 이렇게 생각을 통해 공격하는 귀신들의 계략을 치열하게 싸워서 물리쳐야 합니다. 그러나 죄악된 생각을 받아들이면 귀신들은 사람 안에 들어와 잠복하며 영혼과 육체 그리고 삶을 철저하게 파괴하며 유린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끔찍한 불행에 빠지기 전에 귀신들이 넣어주는 부정적이고 죄악된 생각을 분별하여 피 터지게 싸워 쫓아내야 할 것입니다. 그 길만이 당신이 영원히 살고 삶이 평안하게 되는 유일한 길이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